육 인용 식탁인데 공간이 이렇게 남는 거 보세요. 이게 육 인용 식탁입니다. 근데도 공간이 이만큼 남고요. 안녕하세요. 알차게 좋은 집만 안내하는 투 장과장입니다. <laughs> 과장님, 저 보여요?
안녕하세요. 어, 진짜 여기 너무 넓어.
<laughs> 진짜 너무 넓어.
너무 넓어. 음.
와, 진짜 여기는 감히 제가 부천에서 제일 큰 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방 크고요. 집 크고, 거실 크고, 방 크고, 욕실 크고. 어, 과장님, 이거 삼십사 평형 안 갔죠?
지금 사십 평대 이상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와, 여기는 뭐든지 큰 집이고요. 자, 위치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바로 옆에는 부천 아이씨 인접에, 어, 서-, 인천 나가시기도 서울 출퇴근하시기도 외부에 나가시기도 완전히 좋은 위치고요. 어, 주변에는 좀만 가시면 이제 백화점, 대형 마트, 재래시장, 인프라 완전 좋은 곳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로 통학 가능하신 곳이고요. 학군도 완전히 좋아요. 근데 이 대형 평수가 원래는 오억대가 넘었는데, 자, 다운되었습니다. 사억대로 다운되었는데 <laughs> 그쵸.
와우.
사억대로 다운이 돼서 촬영을 나왔는데요. 사억대로 특가로 나온 거는 몇 세대가 안 되니 빠르게 오셔서 보셔야 한다는 거. 자, 이렇게 큰 평수 궁금하시죠? 집안 내부도 보러 가실까요, 과장님?
네!
고! 아, 전실입니다. 전실도 지금 여기 깔려있긴 한데 같은 색깔 그레이 톤으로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 무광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키 큰 장 하나, 둘, 셋, 네 칸. 중간에 매립선반이 둬서 뭐 핸드백이라든가 뭐 자동차 키 넣으시고 신발 신으시고 용이하시고 밑에 띄움식은 깊게 되어 있어요. 띄움식은 깊게 되어 있어서 신발이라든가 뭐 안 보이는 짐 같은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들어가시기 전에 일가소등 버튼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 이렇게 삼연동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아,
와,
너무 좋습니다. 거실 사이즈.
야, 진짜 이거는 진짜 실제로 빨리 나와서 보셔야 되는 거실 사이즈예요. 자, 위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자, 거실 폭 한번 볼게요. 자, 거실 사이즈가 사천팔백입니다.
와.
어마무시합니다. 넉넉한 거실 사이즈고, 넉넉이 아니라 그냥 대형 거실이고요. 와, 아트홀은 이렇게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데 진짜 팔십오 인치 뭐 이상도 넉넉하게, 어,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소파, 이게 육 인용이거든요.
육 인용인데 가장님 옆에 보아요. 공간 남는 거 보이시죠?
네.
와, 너무 네, 충분하게 들어갑니다.
충분하게 남네요.
자, 밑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우드로, 어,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게 집이 크다 보니까 이 등이, 이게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등이 엄청 큰 거예요, 지금. 와, 등도 이런 큰 등을 달 수 있다는 거. 큰 집이니까. <laughs> 자, 뒤로 보시면 주방인데 주방도 큽니다. 이게 지금 육 인용 식탁인데 공간이 이렇게 남는 거 보세요. 이게 육 인용 식탁입니다. 근데도 공간이 이만큼 남고요. 여기는 이제 냉장고 두 대라던가 비스포크 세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와, 환기창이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와, 주방 환기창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싱크대 깊은 사각볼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쿡탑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말해 뭐해. 짜라라. 와, 수납 상하부 완전히 쫙 되어 있고요. 여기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통 공간 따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이 많은데 또 있어요. <laughs>
수납 부자네요.
네, 수납해요. 주방역 베란다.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예, 주방역 베란다로 이렇게 다 수납할 수 있게끔 우리 냄비 많은 거 다 여기, 접시 많은 거 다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빨리 와야 돼요. 너무 멀어서. <laughs> 와, 진짜 여기는 방도 다 커요. 와, 방이 사천백입니다. 와, 사천백.
오.
와.
다른, 다른 집 거실보다도 크네.
에, 거실보다도 큰 게 이 안방입니다. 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시스템 선반으로서 드레스룸, 미니 드레스룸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진짜 방도 크고 드레스룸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자, 깔끔한 안방 욕실입니다. 세면기, 변기 둬서 사용하기 무리 없이 이렇게 안방 욕실. 이쪽에 작은 방.
이거 작은 방 맞아요?
네, 작은 방이 삼천육백이에요. <laughs> 일반 그냥 다른 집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삼천육백입니다.
삼천육백, 다른 데 다 삼천백, 삼천삼백이에요.
어, 그러니까.
진짜 참, 나 장난 아니게 크다.
작은 방도 삼천육백 사이즈고 진짜 넉넉하게, 아, 엄마 나는 내 방 좀 컸으면 좋겠어. 이 집입니다. 이 집 진짜. 작은 방 사이즈 여기 또 이렇게 다용도실이 따로 있어서 수도 시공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되는데, 세탁기 건조기 이 공간도 커요. 지금 보시면 공간도 커서 묵은지 같은 거 선반 같은 거 놓으셔서 놓으셔도 용이하실 것 같아요.
욕실도 커요. <laughs> 욕실도 큽니다. 욕실도 커서 넉넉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 깔끔하게 포세린 대리석 느낌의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수납장도 길게 거울장 수납 넉넉히 하시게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고요. 위에도 뭘 넣으실 수 있어요. 공간이 있어서. 와, 진짜 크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방인데 이 방이 마지막이라 작을 것이냐? 작을 것 같아요?
육안으로 딱 봐도 큽니다.
<laughs> 얘도 삼천육백이야.
<laughs>
<laughs> 와, 안방이 세 개. 아니, 거실 하나에 안방이 <laughs> 두 개라고 해야 되나?
거실 두 개에 안방이 두 개.
어, 두 개.
음.
진짜 거실 두 개에 안방이 두 개인 집입니다. 진짜 이 집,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인 여기도 삼천육백입니다. 진짜 크고요. 여기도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도 수도가 있어서 여기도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하셔도 되고 저쪽에 하셔도 되고. 와, 진짜 뭐든지 다 큰 집. 진짜 여기는 뭐든지 다 큰 집이고요. 지금 여기는 분양가를 인하해서 사억대로 특가가 이제 몇 개 안 되는 거니까 빠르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해 드릴게요. 자, 이 큰 집 보러 오세요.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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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